안녕하세요. 어르신정보티비입니다. 예금만 고집하면 평생 손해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똑같이 천만 원을 넣어도 누구는 삼십만 원, 누구는 사십만 원을 받습니다. 예금보다 더 많이 주면서도 예금만큼 안전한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예금, 파킹 통장, 채권을 실제 숫자로 비교해서 어떤 선택이 내 통장에 가장 많은 돈을 남기는지 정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매일 정보 챙기시고 가족과 지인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우리는 평생 예금이 가장 안전하다고 배웠습니다. 은행은 나라에서 관리하고 예금자 보호법이 있어서 일 인당 오천만 원까지는 무조건 돌려준다고 하니 마음이 편합니다. 그래서 그냥 깊이 생각하지 않고 일단 예금이라는 선택을 해왔습니다. 예금은 복잡하지 않고 넣어두면 알아서 이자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나는 괜히 어려운 건 안 할래. 그냥 예금이 제일 편하고 안전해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절반은 맞지만 절반은 틀렸습니다. 예금은 안전하지만 예금만 고집하면 수익의 기회를 스스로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금 금리는 요즘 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천만 원을 넣으면 일 년에 삼십만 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세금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떼면 실제로 받는 건 약 이십오만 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삼 퍼센트 받았다고 생각하지만 통장에 찍힌 금액은 삼십만 원이 아니라 이십오만 원입니다. 이 차이를 모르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어? 왜 생각보다 적게 들어오지? 라고 느끼셨다면 그게 바로 세금 때문입니다. 그런데 파킹 통장은 삼 점 삼 퍼센트를 주기도 합니다. 더 놀라운 건 정기예금처럼 돈을 묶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필요할 때 언제든지 넣고 뺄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더 좋잖아? 네, 맞습니다. 실제로 요즘 많은 사람들이 정기예금 대신 파킹 통장을 쓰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파킹 통장은 세금을 떼고 나면 약 이 점 팔 퍼센트 정도가 남습니다. 천만 원 기준 예금은 이십오만 원, 파킹 통장은 이십팔만 원 정도입니다. 겨우 삼만 원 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천만 원이면 십오만 원 차이, 일억이면 삼십만 원 차이입니다. 이 정도면 그냥 조금 더가 아니라 한 달 생활비가 추가로 생기는 수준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채권은 사 퍼센트 가까이 줍니다. 세금을 떼도 약 삼 점 사 퍼센트 정도를 받습니다. 천만 원이면 삼십사만 원입니다. 예금 이십오만 원, 파킹 이십팔만 원, 채권 삼십사만 원. 이 정도면 생각보다 차이가 크다라고 느끼실 겁니다. 특히 금액이 커질수록 그 차이는 더 커집니다. 오천만 원이면 사십오만 원 차이, 일억이면 구십만 원 차이입니다. 예금만 고집하면 일 년에 구십만 원을 덜 받는 것입니다.
십 년이면 구백만 원, 이십 년이면 천팔백만 원입니다. 이 정도면 안전하게가 아니라 비효율적으로 돈을 굴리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예금보다 이자를 더 주는 파킹 통장과 채권은 위험하지 않을까? 이 질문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자를 많이 준다는 건 위험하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실제로 주식이나 이상한 투자 상품들은 이자가 높으면 위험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파킹 통장과 채권은 다릅니다. 파킹 통장은 말 그대로 수시 입출금 통장인데 은행이 고객을 끌어오기 위해 금리를 높게 주는 상품입니다. 즉, 구조가 다르지 않고 조건이 유리할 뿐입니다. 은행이 예금 금리는 낮추고 파킹 금리는 올리는 이유는 예금을 오래 묶어두는 사람보다 자주 돈을 넣고 빼는 고객이 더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파킹 통장은 정기예금보다 금리는 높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도 은행 입장에선 손해가 아닙니다. 채권은 더 흥미롭습니다. 채권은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약속입니다. 특히 국채는 국가가 돈을 빌리는 것입니다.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 무조건 원금과 이자를 돌려줍니다. 예금은 오천만 원까지만 보호되지만 국채는 사실상 백 퍼센트 보호됩니다. 예금보다 더 안전한 셈입니다. 그런데도 예금은 삼 퍼센트, 채권은 사 퍼센트를 줍니다. 왜 더 주지? 뭐가 다른 거지? 이것만 이해하면 앞으로 내 돈을 어디에 둬야 할지가 아주 명확해집니다. 예금은 은행을 통해 돈을 굴립니다. 은행은 우리가 맡긴 돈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고 그 이자로 수익을 얻습니다. 그중 일부만 우리에게 나눠줍니다. 반대로 채권은 중간에 은행을 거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직접 국가나 공기업, 우량기업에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습니다. 즉, 예금보다 채권이 더 많은 이자를 주는 이유는 중간 수수료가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채권 이자가 더 높다고 해서 더 위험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발행 주체가 국가나 공기업이라면 은행 예금보다 더 튼튼할 수 있습니다. 그럼 굳이 예금만 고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모르기 때문입니다. 채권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어렵게 느껴집니다. 나는 주식도 모르는데 채권은 더 어렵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스스로 문을 닫아버립니다. 하지만 채권은 주식과 전혀 다릅니다. 주식은 가격이 오르락내리락 하지만 채권은 만기까지 들고 있으면 정해진 이자를 그대로 받습니다. 둘째, 귀찮기 때문입니다. 예금은 은행 가서 정기예금 가입할게요 하면 끝입니다. 하지만 채권은 증권사 앱을 설치하거나 은행에서 상담을 받아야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낯설고 복잡하게 느껴집니다. 셋째, 주변에서 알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은행 직원은 예금을 권합니다. 왜냐하면 은행은 예금을 받아야 수익이 나기 때문입니다. 채권은 은행이 직접 판매하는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추천하지 않습니다. 결국 우리는 예금만 계속 보게 되고 다른 선택지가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는 선택지가 달라졌습니다. 파킹통장, 채권 이티에프, 공사채, 국채, 이 모든 것이 스마트폰 하나로 쉽게 가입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예전처럼 나는 은행밖에 몰라 라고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도대체 파킹통장, 예금, 채권 중에서 어떤 걸 얼마나 넣어야 하지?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이제부터는 실제 금액을 가지고 아주 현실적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천만 원을 예금에 넣으면 세금 후 약 이십오만 원, 천만 원을 파킹 통장에 넣으면 세금 후 약 이십팔만 원, 천만 원을 채권에 넣으면 세금 후 약 삼십사만 원. 같은 천만 원인데 예금보다 채권은 구만 원을 더 줍니다. 이 구만 원은 우연이 아닙니다. 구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차이는 금액이 커질수록 훨씬 더 커집니다. 오천만 원을 넣으면 예금과 채권 차이는 약 사십오만 원, 일억 원을 넣으면 예금과 채권 차이는 약 구십만 원, 일 년에 구십만 원 차이면 십 년이면 구백만 원 차이입니다. 이십 년이면 천팔백만 원. 이건 선택의 차이가 아니라 노후 수준의 차이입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채권은 만기까지 묶어두는 거 아닌가요? 중간에 돈이 필요하면 어떡하죠? 많은 분들이 바로 이 부분을 궁금해합니다. 예전에는 채권을 사면 만기까지 그대로 들고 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증권사 앱에서 언제든지 채권을 팔 수 있습니다. 주식처럼 시장이 열려있기 때문에 원할 때 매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중간에 팔면 가격이 조금 오르거나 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기까지 들고 가면 가격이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원금과 이자를 그대로 받습니다. 즉, 나는 중간에 돈이 필요할 수도 있어 라는 분들은 파킹 통장의 일부를 두고 이 돈은 일 년에서 삼 년 정도 안 써 라는 돈은 채권으로 돌리면 가장 효율적입니다. 여기서 핵심 전략이 나옵니다. 생활비와 비상금은 파킹 통장에, 일정 기간 안 쓸 여유 자금은 채권 또는 채권 이티에프에, 예금은 언제 쓰나요? 오천만 원 초과 자금 보호를 위해 분산할 때나 혹은 단기 이벤트 금리를 이용할 때만 사용하면 좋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큰 욕심 없다. 그냥 안전하게만 넣고 싶다. 바로 그 안전하게 넣는 방법이 예금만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예금만큼 안전한 상품을 조합해서 쓰는 것입니다. 안전과 수익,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가져가는 방법이 바로 파킹과 채권 조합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우리는 평생 조심해야 한다는 말과 함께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안전은 예금이다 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안전한 사람은 안전한 방법 중에서 가장 똑똑한 선택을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결코 위험한 재테크가 아닙니다. 여전히 안전합니다. 다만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일 뿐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